안녕하세요. 한 주도 잘 보내셨나요? 하루하루를 바쁘게 지내다 보니 음식 해먹을 시간이 없는데요. 아무리 바빠도 녹즙이나 콩두유를 아침마다 꾸준히 먹고 있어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음식을 정성스럽게 하다 보니 손도 많이 가고 시간도 많이 걸리더라고요. 티비를 보던 중 홈쇼핑에 두유제조기 방송을 봤는데요. 어머니하고 같이 보고 있었는데 한 달 후에 어머니 거 사면서 제 것도 하나 사주셨어요. 서리태 콩과 물만 넣어서 해봤는데 우와, 정말 부드럽고 잘 갈리고 뭉치지 않아 너무 잘 돼서 감동했어요. 이렇게 쉽게 콩 두유를 만들 수 있다니 신기하더라고요. 두유, 죽, 주스, 고온죽, 이유식, 가열, 세척 보온까지 가능해요. 세척 기능도 있으니 쉽게 편하게 이용할 수 있더라고요. 서리태 육십 그램, 물 오백 밀리리터, 두유 모드 작동. 이십오 분 되면 두유가 완성입니다. 소금, 설탕 간을 하지 않아도 고소함이 있어 너무 먹기 좋아요. 크기는 일 리터 되는 크기라 크지는 않지만 이, 삼 인분 나오니 혼자 먹기 좋더라고요. 두유 제조기가 있으니 낭비하지 않아 정말 먹을 양만 만들고 새로운 거 해먹을 수 있어 쉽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 간편하고 용이하더라고요. 단점은 한 번에 믹서기가 돌아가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 돌아가는데 열 번, 스무 번씩 돌아가다 보니 좀 시끄럽더라고요. 그것 빼고는 만족합니다. 두유가 너무 잘 돼서 손이 많이 안 가 간편하더라고요. 냉장고 넣어두고 하나씩 꺼내 먹고 있어요. 렌지에 이십 초 정도 돌리고 먹으면 부드럽고 농도가 좋아 마시기 편하답니다. 평소에는 두유만 마셔요. 오늘은 기운도 없고 집에 있는 거 꺼내서 간단하게 야채 샐러드와 함께 먹어보겠습니다.